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이것은 우리가 알고 믿고 의지하는 그 신앙의 핵심 내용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사건 그 자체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영생을 주신 것은 바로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인 겁니다. 자, 근데 이런 사랑을 받는 대상인 우리를 예수님은 수많은 동물 중에서 양으로 비유하십니다. 양이라고 하십니다. 양은요, 지독한 근시여서 눈앞에 있는 것도 잘 구별하지 못하고 또 길눈이 어두워서 한번 길을 잃어버리면 혼자 집으로 돌아갈 수도 없어요. 게다가 우묵한 땅에 빠져 뒤집히라도 하면 몸을 가누기가 어렵습니다. 정말 대책이 없고 약하고 어리석은 동물이 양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면 잃어버린 양 비유 뭐 이 나오지 않습니까? 다 그런 이유입니다. 주인이 찾아가야 돼요. 자, 근데 왜 하필 우리를 양이라고 하시는 걸까요? 아무 힘도 없는 양에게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건 목자를 잘 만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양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좋은 목자예요. 연약하기 때문에 주인을 잘 만나야 되는 겁니다. 세상에는요, 도둑과 삯꾼이 가득합니다. 정말 그래요. 도둑이 많고요, 삯꾼이 많아요. 도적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거예요. 그 사람을, 그 양을 여러분 망하게 하는 것입니다. 삯꾼은 뭡니까? 싹을 받고 양을 돌보아 주기에 진정한 양의 주인이 아니에요. 그래서 위기의 순간이 오면 양을 버리고 자기 살 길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그게 삯꾼이에요. 그래서 이리가 오는 걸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 양들은 이리에게 희생을 당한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도둑이나 삯꾼을 만난 사람들은 여러 가지 피해를 보고 아픔을 겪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런 사건들을 우리 주위에서 얼마나 많이 우리는 때때로 듣고 보게 됩니다.
하지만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진정한 양들의 주인이시기에 양들을 사랑합니다. 그래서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되 더욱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다. 주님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리가 양을 헤아리 할 때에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거는 것이 바로 선한 목자의 모습이죠. 양들을 사랑하십니다. 양들을 풍성케 하기 원하시고 양이 복되기를 원하는 것, 바로 그것이 양의 주인이신 예수님의 마음이에요. 그래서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사랑하사 귀한 생명을 버리신 예수님, 바로 그분이 우리의 선한 목자이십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인생의 삯꾼이나 도적이 아니라 예수님을 나의 목자로 모시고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럼 어떻게 하면 목자와 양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 콜 모임 가운데 지체 중에 한 분이 카톡의 프로필란에 글을 올린 걸 제가 우연히 봤습니다. 이런 말을 썼더라고요. 찻잔이 주전자에게 차를 얻으려면 찻잔의 위치는 주전자보다 낮아야 한다. 저는 그 글을 읽으면서 감동이 되었어요. 은혜가 됐습니다. 신앙적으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찻잔에 주전자의 차가 따라지려면 당연히 주전자보다 찻잔은 아래에 있어야 합니다. 너무 당연한 거죠. 너무 상식적인 것입니다. 절대로 주전자보다 높아진 찻잔에는 차가 부어질 수가 없습니다. 너무 상식적인 이야기죠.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목자로 모시는 비결은 바로 겸손입니다. 예수님이 주인 되시고 우리는 그분의 인도를 받는 양의 자세에 설 때에 우리는 진정 선한 목자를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신이 연약하다는 것을 인생의 절대적인 위기 앞에 이르러서야 인정하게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전에는 자기는 모든 걸 할 수 있고 능력 있는 존재로 생각합니다. 모든 문제를 내가 다 해결해 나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은 의지할 줄을 모릅니다. 자기가 가장 중요하죠. 그러나 내 힘으로 넘을 수 없는 절대적 장벽을 만나면 우리는 진정한 자신의 실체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비로소 예수님을 의지하는 법을 배우게 되는 것이죠.
시편 이십삼 편의 다윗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오늘 내가 두려워하고 있고, 내가 낙심하고 있고, 내가 늘 걱정하며 불안해하는 이유가 아직 예수님을 나의 선한 목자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음이 아닙니까? 진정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시요 나는 그분의 양의 위치에 서 있는가는 것입니다. 여전히 나의 힘으로 모든 것을 해결하려고 발버둥 치고 있지는 않은지요. 내 안에 소망과 평안과 용기를 가질 수 있는 비결은 바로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께 나의 미래를 맡기고 그분의 선하심을 믿고 매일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신앙인의 삶입니다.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우리 주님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목숨 버려 너를 사랑하노라. 목숨 바쳐 너를 사랑하노라. 여러분, 목숨 바쳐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께 나의 삶을 맡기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 같이 올려드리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연약한 양과 같이 각기 제 길로 가려는 우리의 부족함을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오늘도 주님을 따라 믿음의 길을 걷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